후평중학교 응원을 오신 부모님들에게 날리는 하트가 아닐까요? 네.
마산중학교. 네. 자, 이제 용장급 대결 이어지겠습니다. 유재혁 선수와 김지섭 선수의 대결. 마산중학교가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이렇게 되면 3대 1입니다.
네, 이제 남은 3명의 선수 중에 이제 한 명만 승리를 하며 우승을 드디어 이제 가져가게 됩니다.
예.
유재혁 선수죠. 3학년 학생이고요. 자, 오금 당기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신방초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아직까지 1위를 한 경험은 없고 소장급에서 3위가 최고 전적입니다. 상대 김지섭 선수 3학년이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 이 앞선 개인전 경기에서 용사급 2위를 차지한 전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요해진 대결. 마산중에서는 이 한 대결만 승리를 거두면 우승으로 갈 수 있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후평중에게 설욕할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오금 당기기를 하고 있어요.
잡고 다시 자, 버팁니다.
자, 들배지기!
들어봤다 떨어지는데 경기장 외곽. 자, 그대로 53초.
자, 이제 유재혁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예.
밑으로 파고들 수 있는 좋은 자세가 됐고요. 자, 밭다리 실패.
그렇죠. 여기서 자, 다시 밀어보고 있습니다. 김지섭 다시 외곽.
48초에 그대로
김지섭 선수도 사실은 지금이 굉장히 좀 팀에게 위기라는 걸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네. 자, 김지섭 선수 팀을 구해내기 위해서는 기다리면 안 돼요.
그렇죠. 잡혔어요.
자, 잡채기!
걸고 밀어버렸습니다. 김지섭.
들어오는 유재혁 선수에게 홍사빠 김지섭 선수가 잡채기로 승부를 냈습니다.
중요한 한 판을 가져옵니다. 김지섭의 잡채기.
김지섭 선수 1대 0입니다.
자, 지금 김지섭 선수 경기 운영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더운 날씨 속에서 땀이 나기 전에 밑으로 파고드는 선수들을 빠르게 승부를 낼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도 이제 예, 안다리 기술이 들어왔는데 잡채기 기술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야, 그렇죠. 잡고 들어오는데, 예.
네.
예, 잡고 안다리 들어오는 걸, 야, 잡채기로 제압해 버렸던 김지섭 선수입니다. 자, 후평중 선수이고요. 자, 한 판을 더 가져오면 이제 한 점 차 따라갈 수 있는 춘천 후평중학교 김지섭. 자, 중요한 이 첫 판을 가져왔습니다. 올 시즌 개인전 우승도 한 차례 있었던 김지섭 선수고요.
용장급 선수들의 대결에서는 청사파 유재혁 선수의 안다리를 김지섭 선수가 잡채기로
자, 3대1 상황. 자, 반대로 유재혁 선수로서도 참 팀에게는 좋은 기회였는데 그 첫 판을 아쉽게 놓쳤습니다. 두 번째 판을 준비합니다.
자, 지금 김지섭 선수가 신장이 5cm가 유재혁 선수에 비해서 큽니다. 그만큼 이제 밑으로 파고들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요. 자, 큰 선수에게는 정면으로 부딪히기보다는 측면에서 다른 공격 기술을 찾는 게 좀 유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두 번째 판. 자, 한 판을 지금 풀어보고 있는 유재혁인데요.
자, 홍사빠 김지섭 우측으로 한껏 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저러다가 갑자기 왼쪽 잡채기 기술 갈 수 있거든요.
예.
다시 그대로.
자, 유재혁 잡채기 기술 잘 대비하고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판 45초에
자, 김지섭 선수는 승부를 조금 이제 빠르게 빨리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유재혁에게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었거든요.
그렇죠. 예. 자, 경기 시간 절반 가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30초
자, 슬쩍 밀어봤던 김지섭.
예.
자, 앞무릎치기!
자, 다시 회전, 다시 앞무릎, 다시 버티고, 다시 바깥쪽 그대로.
시도하는 청사파 유재혁. 22초에 그대로
야, 이 두 번째 판의 향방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20초 안쪽
자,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
잡고 앞무릎. 아, 외곽. 아, 오, 조심해야 돼요.
자, 장애 경기!
예.
앞무릎을 시도하던 유재혁 선수를 빠르게 잡아던 김지섭 선수.
자, 장외 15초.
크게 넘어진 줄 알았는데 아무렇지 않게 두 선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요. 다행이네요. 예,
네.
두 번째 판 15초가 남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굉장히 승부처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3대 1인데요. 마산중학교가 이제 1점만 더 가져가면 우승을 그대로 가져가거든요. 자, 후평중학교 입장에서는 김지섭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크겠죠.
야, 지금도 꽤 많은 힘들이 실렸고, 야, 예, 나가면서.
네. 자, 씨름은 공격자의 두 발이 경기장 안에 있는 상태에서 승부가 나야만 승부가 유효합니다.
예. 그렇죠. 이미 나간 상황이었고, 예, 충돌이 좀 있었지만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네, 지금 나간 상황에 넘어진 거기 때문에 자, 네.
유재혁과 김지섭. 15초가 남았습니다. 두 번째 판 갑니다. 자, 다시 무릎 쪽을 잡고 있는 유재혁 선수인데,
자, 밑으로 파고들려는 네, 자세를 취하고 있는 청사파 유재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팔로서 지금 또 방어를 하고 있는 김지섭이고요.
자, 잡채기!
잡채기 들어갑니다. 아, 쓰러집니다.
자, 되치기 성공!
1대1 동점을 만드는 유재혁. 자, 이렇게 되면 또 달라집니다.
두 번째 판은 청사파 유재혁 선수가
상황이 달라집니다.
자, <laughs> 마산중학교 이제 한
3초를 남기고 밀어치기를 성공시켜서
그렇죠.
판만을 남겨뒀습니다.
1을 만듭니다.
네, 한 판만 가져오면 마산중학교는 뭐 우승을 바라볼 수 있고 후평중학교에 서력할 수 있는 그 기회인데, 자, 김지섭 선수의 플레이는 좀 어땠나요, 이번에?
네. 아, 지금 뭐 상대방의 상체를 전혀 제압하지 못한 상태에서 잡채기 기술이 들어갔어요.
네.
김지섭 선수가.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되치기를 당하게 됐죠.
아하.
그렇죠.
자, 상체 제압이, 예.
상대방의 네, 중심을 전혀 이동시키지 못한 채 잡채기 기술을 무리하게 시도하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땀이 나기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아, 그렇네요. 예.
김지섭 선수, 이 유재혁 선수가 김지섭 선수의 아래쪽으로 파고드는 그 어깨에 의한 압박감이 점점 점점 크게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청사파 김지섭 선수가 뒤로 안다리를 유재혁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면 이제 무리한 기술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네.
치기로 반격을 했던 두 번째 판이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들이 이제 찾아오게 됐고 이제 세 번째 판 준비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1대1 현재 청산과 창원 마산중학교가 팀전적
아, 승리를 하면 한 선수에게는 팀의 우승으로 갈 수 있고 한 선수에게는 추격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텐데요.
네.
3대1로 후평중학교를 앞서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감독이었다면 이 김지섭 선수에게 10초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도록 모든 <laughs> 힘을
용장급의 유재혁, 김지섭 선수
어, 네네.
쏟아부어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반대로 유재혁 선수의 감독이었다 그러면은 최대한 시간을 좀
청원을 메고 경기를 하고 있는 마산중학교 올 시즌 벌써
음, 네.
벌어놓고 초반에 경기 그 기술을 피한 다음에 승부수를
2번이나 단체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음,
던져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강산대와 후평인상대
야,
자, 지금 두 선수 이제 1대1 경기 시간이 상당히 지나서 자, 체력적인 소모도 있고 땀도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12강에서도 결승에 진출했던 준우승을 차지했죠. 단체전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마산중학교.
이렇게 된다면 네, 유재혁 선수가 어깨를 빼앗기가 상당히 좋죠.
자, 그 중요한 예, 네.
상대 후평중학교는 작년에 선수권과 대통령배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역시 단체전 강팀입니다.
어떤 승부가 갈까요? 자, 1대1 동점 상황 유재혁과 김지섭 팀스코어 3대1.
그렇죠. 과감하게 공격해야죠.
시작하자마자 들어갔습니다.
김지섭 안다리 안다리.
김지섭.
안다리
자, 기다리면 안 돼요.
그렇죠. 다시 잡고 있는 유재혁이고요.
김지섭은 자,
다시 돌려버려 합니다.
또 해야 돼요.
김지섭.
또 해야 돼.
예, 외곽.
자, 그대로 선언됐습니다.
그대로. 예, 10초에서 그대로. 다시 갑니다.
자, 김지섭 기다리면 안 되는데요. 자, 이 한 판 내주면 마산중학교 우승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렇죠. 그걸 막아야 하는 김지섭은 빠른 승부가 필요합니다. 자, 아직까지는 가늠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유재혁 기다리고 있죠.
오, 그렇네요. 이제 30초 흘러갔고요.
네. 땀이 조금 더 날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지금? 네.
자, 이제 20초.
상대의 움직임을 기다리는 양 선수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김지섭. 자, 방어하고 있고요.
자, 밀어치기.
15초!
피하고 있고요. 자, 다시 그대로 12초.
12초에 그대로
아, 연장전 30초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두 선수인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경기 시간은 이제 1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세 번째 판.
김지섭 선수의 입장에서는 뭐 30초 재경기를 갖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시간을 결국은 다 쓴 두 선수입니다.
세 번째 판 경기 시간 1분이 모두 지났습니다.
아, <laughs> 역시 지금은 뭐 쉽게 결정이 날 수 있을 만한 상황은 아니었군요.
네. 그렇죠. 박빙의
예.
양 선수 경고 없이 세 번째 판 30초 연장전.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30초 연장으로 가는 세 번째 판.
두 번이나 이미 우승을 차지했던 마산중학교, 또 작년에 두 번이나 우승을 차지했던
아, 1대1 동점 상황에서 맞이하고 있는 유재혁과 김지섭의 대결.
중학교팀 최강단의 마산중학교, 후평중학교가 52회 회장기 우승 깃발을 놓고 접전을 벌이고
자, 지금 유재혁의 승리로 마산중학교가 이 리벤지 매치에서 설욕전 성공하느냐,
그렇죠.
있습니다.
혹은 김지섭 선수의 승리로 3대2 추격전으로 가느냐, 자, 이 이제 30초 한 판으로 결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유재혁, 김지섭 선수의 세 번째 판 30초 연장.
그렇죠. 그리고 3대2가 되면 또 분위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후평중학교 선수들 기대를 하고 있죠. 자,
어제 고등부 단체전 경기에서도 3대 0으로 앞서고 있던 학교가 역전을 당하는 그러한 경우를 저희가 봤는데,
맞아요. 예, 그렇죠. 세 번째 판 30초 연장전.
아, 두 선수 이제 더 이상 경기는 없습니다. 이 30초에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되는 유재혁, 김지섭입니다.
네.
연장전 시작합니다.
자, 빨리 해야죠. 김지섭 기다리면 안 돼요.
그렇죠.
자, 저렇게 밑으로.
자, 빨리 승부를, 와!
그렇죠.
뒤집기!
유재혁.
유재혁! 마산중학교의 우승으로 끝납니다. 자, 마산중학교 최종 스코어 4대1로 춘천 후평중학교를 4차례 만에 물리치면서 단체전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마산중학교가 후평중학교를 4대
야, 이거 정말 <laughs> 경례 세레머니였군요.
<laughs> 네.
참 올 시즌도 그렇고 이 후평중학교를 상대로도 참 이 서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했고 결국은 그 마침표를 찍은 유재혁 선수입니다.
그렇죠. 창원 마산중학교 작년 예선전에서 2번 그리고 결승전에서 2번 이 춘천의 후평중학교에 무릎을 꿇었었는데, 자, 오늘 경기 전 밝혔었던 이 심우영 감독의 각오, 네, 그대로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꼭 설욕전을 성공하겠다라고 했는데 4대1로 크게 후평중학교를 물리쳤습니다.
예. <laughs> 그렇죠. 야, 이 마지막이 연장 30초였는데요.
네, 자, 지금 땀이 많이 난 상태에서 잠시 김지섭 선수 방심하자마자 밑으로 그냥 쑥 들어가는 모습 보셨습니다.
야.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김지섭 선수 기다리면 안 됐었는데 너무 기다렸습니다.
야, 그러니까 후평 중에서도 좀 이 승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예.
자, 지금 네, 밑으로 지금 정확하게 파고들면서 뒤집기 성공하는 모습.
와, 뒤집기로 끝내버린 유재혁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우승의 기쁨을 다시 나누고 있는 선수들. 야, 아직 이제 중학교 선수들이니까 또 이렇게 부담치 않는, 예.
네. <laughs> 네.
<laughs> 야, 마지막 장모세.
아, 김지섭 선수 저 우승 세레머니 뒤로 걸어가는 김지섭 선수의 모습이 잠깐 보였는데, 아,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laughs> 아, 예.
네.
그렇습니다. 후평중도 좋은 승부를 보여줬고요.
네.
야, 이 마지막 순발력을 또 보여줬던 류재혁 선수입니다.
아마 김지섭 선수 이 경기를 다시 보게 된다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예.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정말, 예, 오늘도 이 마산중학교의 우승은 대단했고요.
아, 네.
<laughs>
그렇죠. 마산중학교 응원팀.
자, 네. 꿈꽃도, 아, 우승하는 꿈도.
아,